안녕하세요. 이것도 병신이지. 한, 아, 한 삼 년도 채 안 됐어요. 예. 그 이렇게 되니까 아주 뭐, 깜깜이 지옥이지요. 뭐, 아주 등신이 되다 못해 어베이 아주 바보가 되는 거예요. 이게 제일 불편하죠. 알아들어야 내가, 어, 내 심정에 뭐 얘기할 수가 있잖아요. 내가 이런 생각이다 하든지 간에. 어, 근데 알아듣지 못하지. 이제 환장을 해야지. 내가 사, 삼 년생인데 나이가 줄어가지고 사십팔 년생 김 종자 호자요. 나 이빨도 왕창 다 나가가지고 말이 잘 안 돼요. 봉방동 고향 삶이요. 삶에서 나온 지가 이제 여기 얼마 안 됐어요. 안고 나온 놈이 시방 에, 서른여덟 살인데 그거 네 살 먹어서인가 나왔어요. 그 여기 무학당 와가지고 무학당이 봉방동이에요. 사는 지가 이제 사십사 년 됐죠. 추억은 내가 아유 이거 뭐, 뭐 할 일은 많은데 꼬라지가 다 되다 보니 뭐 어떻게 제일 기쁜 일이 내가 일하는 시간이요.
응?
일하는 시간이 제일 즐거워.
아, 일할 때 기쁘세요?
그렇죠. 내가 노력하는 것만큼 뭐가 만들어지니까. 에? 밭에 가서 풀 한 폭 잡아당기든지, 에? 농사를 짓든지, 이게 이렇게 올라올 때 보람을 느끼고 재미를 느끼는 그게 아주 나한테는 그게 첫째요. 어. 아침에 일어나면 뭐, 나 하는 게 엄청 지저분하게 많아요. 호박도 가서 뭐 살펴보고 딸 게 있나 하고, 항상 뭐 집에서 일도 못하고 그냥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. 그냥 뭐, 어, 마당도 지저분하면 또 한번 쓸고. 그래, 내가 안 그래요? 난 일하는 재미가 제일 즐겁다고. 어, 오남매 있어요. 어. 막내가 시방 마흔여덟이고, 어, 그 후에 넷째가, 어, 쉰네 살이고, 쉰여섯, 어, 여덟, 육십이고 그래요.
육십이 제일 큰 아들이요. 어. 저들이 뭐 철나면 다 알아 하겠지 하고 크게 시끄러울 말이 없어요. 우린 일곱 살서부터 아주 뭐 나 촌에서 삶이가 그 촌 아니야. 나무찌개를 지고 그냥 뭐 산에가 굴러 처박히고 이게 이 손도 맨충이지만은 낚아가지고 막 찍고 이래서 그래요. 아유, 부모가 있어도 부모가 몸이 성실 못해 편찮으셔가지고 그게 뭐 부모가 날 키워주신, 에? 부모니까 참 그래도 소중하다 하는 것 뿐이지. <laughs> 뭐 부모님 덕은 못 봤어요. 이, 여기 열 살서부터 낭구 저다가 판 거리요, 뭐네. 시내. 옛날엔 시방 슬라브 집이지만 옛날엔 석가래가지고 이렇게 걸어가지고 거기 수컷대 엮어가지고 흙 이렇게 찌 얹어, 저 해가지고 얹어가지고 그걸 진세 받는다 그러지. 옛날에 이 시내도 맨 그런 집이 있었어요. 예? 이 저 흙하고 돌하고 해서 이렇게 담친 집이고 시내도 옛날엔. 난 성질이 후회 열 번이 뭔 소용이 있나. 후회를 안 하기 위해서 미래를 좀 생각하며 이래 살자 하는 게 내 마음이에요. 왜 후회는 몰라요. 나 그, 어, 그런 건, 그런 건 뭐 못 느껴요. 지요. 어, 내가 힘들고, 아이고, 나도 편하게 살려고 해도 괴로울 때가 또 있어요. 그 막걸리 한, 한 대포 냈다 마시고, 그게 막걸리가 뭔 죄가 있어요. 그게 화풀이도 못 되고, 어? 그게 내 괴로운 마음을, 그게 뭐 해도 되는 것도 없어요. 그래도 괴로울 때 막걸리 한 잔 냈다 마시고, 아니, 그저 뭐 어떻게 해나마, 저들이 이제 내 대신 그저 잘해줄 때를 바라는 게 내 욕심이요. 그게 다 잘하니까. 뭐 아주 속시원한 놈은 없어요. 어. 아, 난 너희들 어디까지나 이제 다 큰 놈이니까 믿어. 왜? 에. 믿는 거 못지않게 기대에 어긋남이 없이 그저 성실하게 잘 살들, 잘 내 대신 모든 걸 다 해주길 바란다.